모든 전쟁은 승자를 갈망하고 패배자를 두려워한다. 그러나 이 전쟁은 달랐다. 여기에는 한치의 양보도 없는 치열한 싸움이 있었고 단 한 명만이 승리할 수 있는 비정한 규칙이 자리 잡고 있었다. 현역가왕이라는 이름 아래 모인 세 사람? 트로트의 제왕 신유, 뮤지컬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 재능의 소유자 에녹, 그리고 태권도의 에너지를 음악에 담은 열정의 상징 나태주. 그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서로를 쓰러뜨려야만 했다. 이 전쟁터는 단순히 무대 위의 경쟁이 아니었다. 이는 경력, 실력, 명예, 그리고 자존심까지 모든 것을 건 혈투였다. 그러나 피비린내 나는 이 싸움의 끝에서 기다리는 것은 영광일까, 아니면 돌이킬 수 없는 상처일까? 이들의 충돌은 이제 막 시작됐으며 그 누구도 이 폭풍의 결말을 예측할 수 없다. 왕좌를 차지할 단 한 명은 누구인가? 이 질문이 우리의 가슴을 두근거리게 한다. 그리고 이제 그 첫 발걸음이 이루어진다. 피로 물들게 될 이 전투의 서막을 함께 목격하라. 현역가왕이가 방송 첫 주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이 화에서 벌어진 충격적인 전개와 참가자들의 활약이 팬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이번 시즌은 단순한 오디션을 넘어서는 자존심의 전쟁이라 불릴 만큼 참가자들의 경력과 실력이 만만치 않은 가운데 신유의 복귀와 에녹, 나태주의 도전이 어떤 파장을 불러일으킬지 주목받고 있습니다. 신유의 복귀 공정성 논란의 중심에 서다. 신유는 대한민국 트로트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자랑하는 베테랑 가수입니다. 그의 복귀는 단순히 한 참가자의 출연 이상으로 프로그램 전체의 균형과 형평성 문제를 수면 위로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신유가 심사위원에서 참가자로 전환된 배경은 팬들 사이에서 거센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은 내기 효과를 기대하며 그를 본선에 투입했다고 주장하지만 예선을 거치지 않은 채 본선으로 직행한 점은 명백히 형평성 논란의 여지를 남겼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흥행을 위한 고육지책으로 분석하면서도 공정성을 무시한 흥행은 결국 프로그램의 신뢰도를 갉아먹을 위험이 크다는 지적을 내놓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유의 실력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의 섬세한 창법과 폭발적인 무대 장악력은 다른 참가자들에게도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그의 출연이 오히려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약화시키는 독이 될지 아니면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될지는 앞으로의 전개에 달려 있습니다. 에녹의 도전, 뮤지컬과 트로트의 완벽한 융합.
에녹은 이미 뮤지컬계에서 독보적인 경력을 쌓아온 배우로 그의 출연은 프로그램에 신선한 바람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그는 뉴트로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에녹은 자신의 뮤지컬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으며 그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 스토리텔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가 가진 연기력과 무대 순발력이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특히 그는 노래 하나로 관객의 감정선을 이끌어내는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녹에게도 도전 과제는 존재합니다. 기존 트로트 팬들에게 그의 파격적인 시도가 어떻게 받아들여질지가 관건입니다. 전통과 혁신 사이에서 균형을 잡는 것이 그가 앞으로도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나태주의 도전, 태권도의 정신을 음악으로 전환하다. 나태주는 태권도 선수에서 배우, 가수를 거쳐 종합 엔터테이너로 자리 잡은 독특한 이력을 자랑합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태권도의 역동적인 에너지가 결합된 독창적인 퍼포먼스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특유의 에너지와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특히 젊은 층의 지지를 얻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나태주의 무대를 태권도에서 얻은 인내와 정신력이 트로트의 정서를 잘 표현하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하지만 그의 이력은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태권도와 가수 활동 사이에서의 정체성 혼란은 나태주가 반드시 극복해야 할 과제입니다. 또한 그의 퍼포먼스가 과도한 쇼맨십으로 비칠 위험도 있습니다. 그가 진정성 있는 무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지켜볼 필요가 있습니다. 판도를 뒤흔드는 신구 대결. 신유, 에녹, 나태주의 출연은 현역가왕 이의 판도를 완전히 뒤바꾸어 놓았습니다. 신유의 복귀는 참가자들에게 강력한 경쟁자를 추가한 동시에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했습니다. 에녹과 나태주는 각자의 독창적인 무대를 통해 프로그램의 다양성과 흥미를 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들의 대결은 단순히 우승을 위한 경쟁이 아닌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확장하는 의미 있는 도전이라고 분석합니다. 과연 전통의 아이콘인 신유, 혁신의 상징인 에녹, 그리고 열정의 대명사인 나태주 중 누가 최후의 왕좌를 차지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한편 이번 논란은 단순히 참가자 개개인의 문제를 넘어 프로그램의 기획 방향과 공정성에 대한 사회적 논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흥행과 형평성 사이에서 제작진이 어떻게 균형을 잡을지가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를 결정짓는 관건이라고 강조합니다.
현역가왕이는 기존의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흔히 볼 수 없었던 독특한 방향성을 제시하며 대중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창력 대결을 넘어 퍼포먼스와 대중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탐구하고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위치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프로그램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참가자들의 실력만으로 결정되지 않습니다. 공정성과 형평성 논란, 그리고 참가자들의 창의적 개성과 실력의 극대화라는 두 가지 과제가 중심에 놓였습니다. 프로그램 초반부터 신유의 복귀를 둘러싼 공정성 논란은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습니다. 심사위원으로 참여했던 신유가 본선 참가자로 전환되면서 그를 예선 과정 없이 본선에 투입한 결정은 여러 시청자들에게 의문을 안겼습니다. 제작진 측은 메기 효과를 노린 기획이라고 설명했지만 일부 팬과 전문가들은 이를 흥행을 위한 무리한 선택이라고 평가하며 비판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공정성은 모든 경쟁 프로그램의 근간입니다. 만약 특정 참가자에게 특혜가 주어진다는 인식이 자리 잡으면 프로그램 전체의 신뢰도는 급격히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히 흥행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 대중음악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유지하려면 이번 논란을 투명하게 해소하고 형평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한편 신유의 합류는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고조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가 가진 독보적인 무대 경험과 가창력은 다른 참가자들에게 강력한 동기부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긴장감이 지나치게 의도적으로 조성된 것처럼 보인다면 오히려 시청자들에게 부정적인 인식을 남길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현역가왕이는 단순한 오디션 프로그램이 아니라 각 참가자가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통해 무대의 스토리를 만들어내는 창작의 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에녹과 나태주의 도전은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가장 잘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에녹은 뮤지컬 배우로서의 탄탄한 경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트로트와 뮤지컬을 결합한 새로운 장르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자체를 하나의 예술 작품으로 재창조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러나 혁신은 항상 도전과 마찰을 동반합니다. 전통적인 트로트 팬들이 그의 파격적인 시도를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관건입니다. 그의 무대가 대중적인 공감대를 얻으면서도 독창성을 유지할 수 있을지 앞으로의 발전이 주목됩니다. 나태주는 태권도 선수, 배우, 가수를 거친 독특한 이력을 가진 참가자로 그의 무대는 강렬한 에너지와 퍼포먼스를 중심으로 구성됩니다. 그는 태권도의 역동성과 트로트의 감성을 결합하며 특히 젊은 세대와의 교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그의 도전 과제는 지나친 쇼맨십으로 비칠 위험성을 관리하며 진정성 있는 무대를 선보이는 것입니다. 나태주는 대중의 눈길을 끌면서도 트로트의 본질을 잃지 않도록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신유는 전통 트로트의 상징으로서 프로그램의 무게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반면 에녹과 나태주는 새로운 스타일과 장르를 제안하며 전통적인 트로트와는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이들의 충돌은 단순한 경쟁 이상의 의미를 지니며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가 만나는 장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현역가왕이가 단순한 흥행 프로그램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대중음악과 퍼포먼스의 경계를 확장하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인지는 향후 전개에 달려 있습니다. 우선 공정성 논란을 해결하기 위한 투명하고 명확한 심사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참가자 모두가 동등한 조건에서 경쟁할 수 있다는 신뢰를 제공해야만 프로그램의 지속 가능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참가자들이 자신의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무대가 제공되어야 합니다. 이는 프로그램을 단순한 경쟁의 장이 아니라 새로운 대중음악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실험실로 자리 잡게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그램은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해야 합니다. 팬들의 의견과 피드백은 프로그램의 성공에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며 이를 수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